기름기가 아니에요. 이게 코팅이 돼갖고 기름기였으면 이렇게 문지르면 옆으로 넘어가거든요. 경계가 희미해지는데 이거 지금 확실하게 코팅이 된 겁니다. 지금. 그렇죠? 경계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. 이 기름기 같으면 이렇게 문대면 경계가 이렇게 흐릿해져요. 얘가 지금 경계가 제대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. 나머지 부분도 코팅하겠습니다. 이거 좀 많이 뿌릴 거예요. 좀 사실 뭐 떡발에도 크게 문제가 없어서. 발림성 좋고요. 닦임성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도포를 해놓고 이제 다른 수건을 이용해서 이제 버핑을 해주시면 돼요. 1차, 2차 해주시면 됩니다. 뭐 잔사 이런 건 없습니다. 경계가 없어졌죠? 양쪽 다 이제 새카맣게 됐습니다. 차 도장면 상태가 워낙에 안 좋아서 그렇지만 차가 색감이 확 살아났어요.